네, 보자요. 글쎄요. 앞단원은 못 짜지. 아씨, 앞단원은 그냥 내가 앞단원 내용은 어떻게 하여튼 내가 재주고 돼가지고 올려놓고 내가 재주고 만들어가 올려놓겠어. 자, 봅시다. 구십오 회 지질시대는 너무 외울 게 많기 때문에 다 외울 수 없어요. 우리가 무슨 외우는 기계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 그 우리 그 성칸부터 고, 중, 신 이랬는데 고생대가 제일 짜증나지. 고생대가 제일 알 게 많고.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우리 지구 역사는 사십육억부터 보통 재거든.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시작한다 해서 시생이 있고 원시 생물이 살았다 해서 원생이 있는데 요거가 수능에 한번 나왔어요. 이게 뭐 수능에 나왔냐면은 내가 선생이니까 외우지, 너는 외우지 마라 알겠지? 요게 한, 한 이게 한 사십, 이게 한 이십, 한 오억쯤에서 예를 들어서 뭐 고생대가 한 오 점 사 정도 되니까 어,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 거야. 자, 그러면 너가 눈으로 계산해 봐봐. 이십오억에서 오 점 사억이니까 한 이십억쯤 되죠. 이십억. 근데 지구 역사는 사십육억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어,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이십일이니까 이 기간이 가장 길어져요. 이게 학생들이나 학교에서 가리키는 맹점을 후비 파는 문제가 한번 나왔어요, 수능에. 그 이후로는 안 나오고 있는데 뭐가 맹점이냐면 나도 한 번씩 말 실수하는데 선캄브리아 시생은요 사십육억부터가 아닙니다. 사십억부터예요. 그래서 그 우리 책에 그 어떻게 뭐 별표 치든지 좀 해야 돼. 이게 아 그럼 이거 숫자 내가 선생이니까 외우니까 너는 안 해야 되고 저 봐봐봐 어디 있냐면은 구십오 페이지 위에서 두 번째 줄 사십육억에서 사십요 사이를 명왕대라 부르고 교과서에 잘 없죠 이게. 명왕대, 명왕누대 되고 명왕대 하는데 이때가 안타깝게 실이 땅이 없어요. 땅이 있어야 반감기를 이용해가지고 이게 몇 살인지 아는데 너무 풍화 많이 돼가지고 없어요, 땅이. 그런데 지구 역사를 사십육억으로 추정하는 이유는 글자 그대로 추정이에요, 추정.
왜냐하면 달 나이가 사십육억이거든. 달의 운석 나이. 그 달이 우리 새끼인데 달이 마흔여섯 살인데 엄마가 사십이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달 나이가 사십육억이기 때문에 지구도 사십육억이라고 추정한 거예요. 추정. 그리고 이제 방연석이라는 돌이 있는데 몰라도 되는데 방연석의 반감기 조사하면 사십육억이 돼요. 근데 이제 안타깝게 실이 예, 보통 이제 호주에 가면 지금 사십억이 제일 오래된 땅이기 때문에 어, 사십억에서 시작한다는 점. 그러니까 자, 누가 길어졌노? 이게 가장 기간이 맥시멈이제. 제일 길제. 그게 수능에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 이거 외우지 말고 이걸 외워. 원생이 제일 길다. 그 별표 좀 치자. 오늘 이거 좀 외우자. 원생이 제일 길다. 어디 갔어? 라라라라 어디 도망간 거야? 보자 보자 보자. 육십구 위에서 두 번째 줄 그 별표 치라. 가장 길다. 가장 긴 기간이다. 그럼 최초 생명은 당연히 여기겠죠? 최초 생명체. 그럼 최초 생명체가 당연히 단세포일 거야. 단세포. 그러니까 여기 단세포. 이젠 좀 쉽지? 단세포 다음에 다세포고. 참 옛날에 다세포 소녀 이런 만화도 있었는데. 단세포 다음에 다세포. 이건 너무 쉽죠. 이건. 미역 이런 거 어디 나올게? 미역. 미역이 뭐 해조류 같은 미역 이런 거. 그래서 아, 원생에 다 있다 생각하세요. 원생에. 시생에는 걔밖에 없어. 단세포, 석회조류, 스로 시작하는 거, stromatolite. 근데 이건 외워야 됩니까? Stromatolite는 외워야 됩니다. 이건 이제 제일 오래된 건데, 근데 웃기기 싫이 stromatolite는 지금도 살아요. 지금도 저 호주 가보면 이렇게 바닷가에 큰 바위가 있어. 샘키만 해. 좀 작은 건 요강만 하고. 근데 살아있는 애들 아직 있어요. 뭣도 모르고 위에서 사진 찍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바위 아닙니다. 살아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바위처럼 딱딱하지만 어, 살아있습니다. 아직. 석회조류라서 어, 어, 꼭 바위처럼 보일 뿐이지. 자, 그런데 이 해조류가 뭔 짓을 하느냐? 급격히 산소를 방출합니다. 왜? 광합성하니까.
미역이 오투를 내놓죠. 그럼 나중에 이게 대기의 오쓰리가 되지. 너 오쓰리가 뭐 선 막아주노? 자 뭐 막아주노? 자. 자외, 자외 막아주자, 자외. 그러면서 드디어 생물 시대가 열린 거지. 그래서 생물의 대폭발이라고 하다. 생물의 대폭발. 그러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이거지. 새로운 시대가. 그래서 이런 용어가 이것도 알아야 됩니다. 이거 화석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은생이래요. 은생. 숨어 있다. 화석이 거의 없다. 책이 있습니다. 필기 안 해도 됩니다. 이때, 이때부터 생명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현생이다. 뭐 이어는 영어니까 몰라도 되고. 그러니까 이때부터 드디어 이제 생물 시대가 열린다. 고생대부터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뭐 외워야 될 건 요거만 외우면 되겠네요. 원생이 예, 제일 기간이 길다. 그럼 지렁이 이런 거 어디 나왔겠노? 지렁이, 해파리. 이게 아까 말했죠. 이건 단세잖아. 단세포. 지렁이 이런 거 제일 막판에 나옵니다. 마지막에 지렁이. 응? 해면류, 해파리. 그러니까 원시 동물이지, 동물. 그러니까 최초의 동물도 당연히 이때 나옵니다. 최초 생물은 한 삼십오억쯤에 이때 나오지만은 어, 이런 미역이나 동물은 원생에 나와요. 그 다음에 애들 싫어하는 이거 카모실 대석회. 아씨, 이런 거 왜 해야 되느냐? 아니, 안 해야 된다. 카모실 대석회. 내가 선생이니까 외우는 거고, 너는 외우기 싫으면 안 해야 됩니다. 얼마 당이고. 근데 외우면 좋긴 하지. 카모실 대석회 이래 되니까. 근데 너가 생각해도 일단 이런 미역이 육지로 올라와야 되거든. 그래서 아까 그 습지에 사는 거 뭐래서 고사리 같은 고사리. 고사리, 습지에 사는 고사리. 그러니까 미역이 고사리가 돼, 양치가. 그 다음에 소나무, 꽃 안 피는 거 뭐라노? 소나무 이런 거, 씨방이 밖에 있다 이래서 겉씨. 이러다가 과일이 열리제. 과일, 과일 먹고 사람이 살았기 때문에, 인류가 살았기 때문에 속씨. 그러니까 진화를 했다 생각하면 되거든. 진화 봐봐. 해조류, 양치, 겉씨, 속씨. 이게 뭐 가장 기본이지 사실은. 물에서 올라왔다 생각해라. 물에서 올라왔다. 어? 바다에서 올라왔다 생각하세요. 그럼 마찬가지지. 이러다가 어류시대, 물고기에서 공룡이 파충류 시대, 우리나 젖먹이 뭐라노? 포유류 시대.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어 이렇게 번성한 거를 우선으로 기억하세요. 그래서 고사리 같은 이런 거에서 거시 됐다가 속시, 번성. 이게 번성이거든, 번성. 잘 먹고 잘 살았다고. 어류시대, 공룡시대, 포유류시대 이런 식으로 번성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급하니까 번성을 기억하시고, 출현이라면 한 칸 앞으로 보내면 된다. 이건 팁이니까 이걸 쓰세요. 파충류 언제 출현했느냐? 한 칸 앞으로. 파충류 고생대에 출현했어요. 포유류 언제 출현했겠어? 당연히 중, 중생대부터 출현했어요. 그러니까 번성을 무조건 딱딱 외우고 출현은 한 칸 앞으로 보내면 돼요. 이거, 이거 지금 좀 급하기 때문에 이걸 빨리 외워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세부적인 상황보다. 그래서 거시도 그렇겠네요. 거시도 그렇지. 앞에 한 칸 앞으로. 속시도 마찬가지로. 출현은, 출현은 한 칸 앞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중생대는 알다시피 뭐 있노? 프라, 쥐라, 백악. 내가 동네 이름 외우지 말라는 이유가 카모실, 이거 오르도비스, 카모, 캄브리아 이거 다 동네 이름이거든. 영국의 동네 이름. 그래서 영국의 과학이 독일과 이제 공유하면서 그때는 이제 독일, 북독일 연방인데, 어, 쥐라산맥, 프랑스, 독일 사이에 있는 백악은 이제 분필 생산하는 곳. 그러니까 다 동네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의미가 없어요. 이것도 옛날에는 삼 기, 사 기 이랬는데 요즘 책이 좀 바뀌었죠. 일, 이 기는 어디 간대요? 옛날에는 이걸 일 기, 얘를 이 기라 불렀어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습관이 돼서 그대로 삼, 사 기라는 거예요. 의미 없어요. 근데 심지어 요즘은 이 말도 안 써요. 삼 기란 말 안 쓰고 팔레오. 옛날이란 뜻이거든. Neo, new, 최근 이런 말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너무 유명한 거 한 개씩만 딱딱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는 게 있으니까 우리 책에는 뭐, 와, 선생님 너무 양이 많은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외우기 싫으면 쌤 책에 있는 거 다 외워야 되거든. 구십육 페이지에 있는 거. 이거 못 외워요. 우리가 무슨 외우는 기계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내가 지금 뭐 요거는 기본이니까 꼭 외워라 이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 고생대 제일 유명한 게 삼엽충이죠. 삼엽은 뭐 아무도 모르는 사람 없지? 삼엽. 얘는 끝까지 쭉 살아요. 그래서 아, 삼엽을, 삼엽이 고생을 대표하는구나. 그다음에 중생, 암모나이트. 똥처럼 말려있는 거 있죠? 끝까지 살아요. 공룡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살죠. 그 다음에 이제 얘 삼기 대표하는 거는 화폐입니다. 화폐. 화폐. 화폐처럼 생겼다 이래 얘기하는데 내가 볼 때는 전혀 화폐 아닌데 구슬처럼 생겼어요. 실제 누물루스를 해서 이거 돈으로 썼어요. 옛날에 로마 시대. 귀하니까. 이게 구슬처럼 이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제 매머드, 코끼리처럼 생긴 거 있잖아. 매머스죠. 오리지널 발음 매머드. 매머드도 아니고 맘모스도 아니고 매머드. 이게 오리지널 발음입니다. 매머드. 매머드. 오리지널 발음은 매머드입니다. 매머드. 이때 이제 인류가 나오죠. 막판에 과일 먹고 과일 먹고 인류가 나오는. 자, 이게 기본 중에 기본, 완전히 기본 중에 기본. 이거를 못 외우고 수능을 칠 수는 없다. 삼, 공룡, 화폐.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치는 거지. 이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시조새, 새조상. 어? 의외로 선생님, 그 뭐 파충류보다 조류가 약간 좀 더 늦네요. 어, 그렇지. 새가 좀 더 나중이에요. 심지어 포유류도 여기 있었거든. 포유류도. 그러니까 시조새가 약간 새, 새가 좀 특수상황이죠. 좀 늦죠. 요게. 요런 거 좀 어렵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잘 나오는 게 필석이라고 있어요. 이게 꼭 몸이 이래 붓글씨처럼 생긴 애 있거든. 이렇게 붓필자. 이게 초기 멤버입니다. 초기 멤버. 근데 푸줄리나라고 있어요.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쌀알처럼 생긴 애인데 얘가 후기 멤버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필석과 푸줄리나를 알아야 된다. 필석이 초기, 푸줄이 후기야. 누구 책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보자. 줄이나 좀 끕시다. 그 보면 구십육에 어, 오르도비스에다가 필석에 그 줄 좀 끌어. 오르도비스 보면 필석 있죠? 필석 나오면 초기입니다. 초기.
초기. 푸줄리나가 후기예요. 그 뭐야, 석탄기 보면 푸줄리나 있죠? 방추. 방추는 좌우 대칭이라는 뜻이에요. 아무 의미 없어요. 방추. 어. 어, 거기에다 다 줄 좀 그으세요. 벌써 이것만 해도 머리 깨질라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잡스러운 내용. 잡스러운 내용. 그럼 선생님 미역이, 에? 미역이 이렇게 육지로 올라가려면 언제쯤입니까? 실루리아의 최초의 육상식물입니다. 뭐 옛날에는 리니아라고 가르쳤는데 그 교과서 바뀌어서 리니아라고 안 가르치고 그냥 막 최초의 육상, 최초로 식물이 이때쯤 올라옵니다. 실루리아. 이제 지금부터 하는 건 잡스러운 내용이니까 그냥 흥미롭게 공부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으세요. 자, 그러면 저 이제 나머지는 흥미롭게 듣기만 하면 돼. 구십육에 봐봐봐. 구십육 위에서 세 번째 줄. 판게아는 어디고? 판게아. 판게아는 고생말이니까 고생말의 판게아죠. 근데 판게아처럼 대륙이 붙었다가 떨어졌다 한다 했지. 그냥 사, 오, 사, 오억 년 기준으로 붙었다 떨어졌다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로디니아라고 있었어요. 로디니아. 옛날에도 대륙이 붙어 있었어요. 판게아 말고 원생대에 로디니아, 그 줄 좀 꺼라. 로디니아. 원생대에 로디니아가 있었어요. 그 십이억 년 전에 그 위에서 세 번째 빨 줄 거. 로디니아. 음. 그리고 선생님 항상 시험에 기간 나오지 않습니까? 어, 저는 기간 외우는 거 반대입니다. 내가 선생이니까 외우고, 너는 이거 외워. 중이 내가 왜 안 했지? 이 점 오. 신이 영 점 육오, 영 점 육. 그래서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요거 두 개는. 그래서 영, 영 점 육보다 어리면 신, 이 점 오보다 나이 많으면 고. 그래서 이 점 오에서 영 점 육만 외우면 다 해결돼요. 그러니까 이 점 오, 영 점 육은 외워야 된다. 예의다, 예의. 이 정도는. 자, 그 다음 또, 또 굳이 하나 강조하는 거는 우리 빙하기가 어느 시대에 없었노? 무슨, 어, 중, 중, 빙하기 없었죠? 왜냐하면 대형화. 뭐 빙기가 없으니까 다 덩치가 크지. 빙하기 없었어요. 그래서 거시는 빙하기 없었다. 뭐 공룡이 그 증거제? 빙하기 없다. 잘 먹고 잘 살았다. 빙하기 없었어요. 좀 건조하긴 했는데 뭐 나무를 통째로 먹고 잘 먹었어요. 자, 이제 그 다음 잡스러운 거 한번 읽어볼게요.
그 이제 고생대 봅시다. 캄브리아 삼엽충 출현했다. 오르도비스 어, 필석이 나왔다. 실루리아 최초의 육상 식물. 어, 근데 뭐 우리 책에 막 육상 식물 한다 고사리 돼 있는데 고사리가 최초의 식물 맞습니다. 고사리. 음. 자, 그 다음에 뭐 있노? 데본. 데본 몰라도 돼. 데본 그냥 이제 갑주어라고 물고기 시대였어요. 뭐 석탄, 막, 어, 석탄? 석탄 나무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글자에 엄청난 힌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글자의 힌트. 석탄은 바다에서 안 자라. 석탄은 나무 시체야. 그럼 뭐야? 나무가 많았구나. 아, 나무가 많았구나. 그래서 아이러니한 얘기죠. 쌤 책에도 그 말 있는데 바퀴벌레 이때 나왔는데 곤충시대입니다. 곤충시대. 바퀴벌레가 이때 나왔어요. 왜냐하면 바다에서 육상으로 바뀌니까 나무가 자라고 곤충이 살만한 충, 충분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곤충이라는 거는 진딧물 같은 거 먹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식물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이때 곤충시대인데 메가머시기 잠자리 막 일 미터 되고 개미 육십 센티미터 막 이랬죠. 그 바퀴벌레도 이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퀴벌레 진짜 징그럽죠. 빠르고 이러니까. 근데 그 바퀴벌레가 만일 나무를 안 먹었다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바퀴벌레가 나무를 다 먹어버렸어요. 만약 바퀴벌레가 나무를 안 먹었으면 온 세상이 석탄으로 돼 있을 거예요. 지금 온 표면이. 그럼 어떻게 해? 불 나면 꺼지지 않아. 그래서 바퀴벌레한테 고맙다 해야 돼. 바퀴벌레가 그 많은 나무를 먹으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균형이 맞게 된 거예요. 그 더 아이러니한 얘기는 흰개미 나무 먹을 수 있지? 바퀴벌레 나무 먹을 수 있죠? 조상이 같아요. 조상은 여기 있습니다. 새우. 새우가 바퀴벌레가 된 거고 흰개미가 된 겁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세 개 섞어 먹어보세요. 맛 똑같습니다. 개미, 흰개미, 바퀴벌레, 새우 맛 똑같습니다. 더 아이러니한 사실은 모기 이런 거 있죠. 그런 이제 새우나 이런 이런 갑각류의 아가미가 날개로 변한 거예요. 그게 파리 모기입니다. 쇼킹하죠. 곤충도 역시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해조류가 아니고 원시 동물에서 이렇게 온 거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뭐 재밌는 얘기 많지만 시간 없어서 다음에 하고. 자, 그 다음에 어, 끝. 아, 그럼 선생님 이거 출현 이런 거 외워야 됩니까? 나는 사실 이 생각 반대거든. 이거 외우지 말았는데. 에이씨, 굳이 뭐 잽실이 가르쳐주면 이래 외우면 된다. 양파 겉.
양파 껍질 이래 외워라. 양서류 출현, 파충류 출현, 거시 출현이거든. 막판에 세 개. 양파 껍질, 양파 겉 이렇게 외웠어요. 하지만 수능에는 저렇게 지엽적으로 잘 안 나옵니다. 안 외워도 됩니다. 양파 겉. 불안하면 외워. 양파 겉 이렇게. 어. 그다음 중생대 할 거 없어요. 중생대 온난했다. 어, 뭐 지금 됐고. 그래서 결국 판게아로 고생대가 다 죽고, 중생대는 멕시코 그 유카반도에 운석이 떨어져서 어, 뭐 공룡만 좀 죽죠. 뭐 나머지는 별로 많이 안 죽습니다. 자, 그 다음 신생대도 뭐 할 거 없고, 아, 신생대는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저 매머드 하면 떠오르는 게 약간 털 달린 공룡이제. 그 매머드 생각 안 나? 약간 털이 있는, 아, 털이 있는 코끼리제. 공룡이 아니고 미안. <clears throat> 실제 좀 추웠어요. 이때는 빙기가 있었어요. 근데 삼기는 빙하기 없었어요. 아예 너무 어렵죠. 그럼 이걸 어떻게 외우느냐면 이래 생각해라. 아, 맘모스. 맘모스는 보면 막 코끼리인데 털이 달렸어. 뭐 실제 빙하기가 있었고 우리도 빙하기에 맞춰서 살고 있잖아. Diabetes, 당뇨 왜 생긴 거야? 추우니까 지방을 저장해야 되거든. 글리코겐을. 그래서 당뇨병 이런 거 다 우리 요, 요 빙하기의 흔적입니다. 그런 거. 응? 자, 그 다음 또 잡스러운 거 있나 보자. 어, 어 그리고 또 쇼킹한 거 있지. 누구 풀 있지, 풀. 풀이 이때 나와요. 에, 선생님, 그 잡초, 무슨 잡초, 그 잡초는 진화인 거야. 잡초 무시하면 안 돼. 잡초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예를 들어서 나무가 너무 많이 자란 거야. 잡초가 살기 힘들지. 자연 발화, 지 몸에 불을 부-, 붙여. 숲을 다 죽여버려. 무섭지 않아? 풀이 자연 발화해서 숲을 파괴시켜버려. 왜냐면 키 큰 애들이 햇빛을 가리거든. 무섭지 않나? 지는 안 죽지. 잡초가 왜 죽어? 지금 뿌리가 있으니까 안 죽는 거야. 너무 무섭지 않아요? 나름 진화인 겁니다. 풀이 이때 나왔다는 사실. 그래서 영화의 주라기 공원 보면 그 공룡이 그 뭐, 예? 풀 뜯어먹는 장면 뭡니까? 그거는 과장된 거예요. 공룡은 나무 자체를 통째로 먹었어요. 이렇게 통째로. 호로록 이렇게 통째로. 그래서 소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공룡은 배 안에 어, 거대한 박테리아가 흔히 말하는 우리 말하는 유산균 같은 거 엄청나게 많은 그 세균이 살고 있었어요.
그럼 너 코끼리 풀만 먹는데 살찌지? 코끼리 풀만 먹는데 근육질이지? 바로 그겁니다. 몸 안에 박테리아를 일부러 키워요. 풀을 먹거나 나무를 먹으면 몸 안에 박테리아가 엄청 자라겠지? 그 박테리아가 단백질인 거야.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나? 그래서 공룡이나 이런 애들이 다 근육질이었던 거야. 풀을 먹거나 풀이 아니죠. 나무를 먹으면 나무가 분해되면서 박테리아가 자라는데 박테리아가 어차피 죽으면 고단백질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무만 먹고도 그렇게 몸이 그렇게 근육질이었다 이거죠. 그런 쓸데없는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아, 선생님 그 멸종 왜 아니 됩니까? 이러는데 하, 나는 선생님이니까 외우거든. 당연히 이때 엄청난 멸종, 요 고생, 이, 이때 제일 큰 멸종입니다. 피티 대멸종이라고. 이때 엄청난 멸종했죠? 그럼 이때 멸종 당연히 했을까 이가. 근데 멸종이 다섯 번이나 되거든. 그래서 그걸 다 외우기는 힘들어요. 너희는 요거 굵직굵직하게 요거 두 개만 외우고, 굳이 외우고 싶으면 내가 팁을 가르쳐 줄게. 이게 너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 <clears throat> 상전벽해. 바다가 산이 되면 다 죽겠지. 그래서 이렇게 육지가 된다는 거. 육지. 그 앞에 다 죽어야 됩니다. 꿀팁이다, 꿀팁. 육지가 된다. 아까 석탄이 육지에 증거를 했잖아. 이래 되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사실 데본기 말에 우르르 죽어요. 육지가 되기 때문에. 그랬다 좀 육지 하나 더 있잖아. 최초 육상식물. 요때 오르륵 다 죽습니다. 그리고 육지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육지가 될 때 호로록 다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나의 꿀팁이야 이건. 어렵지? 어, 그러면서 네 번밖에 안 되는데요. 그 다음 몰라도 돼요. 트라이기에 이제 좀 너무, 너무 따뜻해서 좀 죽는데 요건 몰라도 되고. 그래서 육지 되면서 죽으니까 오르도 죽고 데본 죽고 그러면서 육지 생활이 됩니다. 육지 생활. 그리고 또 하나 꿀팁. 선생님, 왜 항상 초반에는 따뜻합니까? 지각 변동이 일어나면 메탄이나 이산화탄소가 나오기 때문에 멸종 후에는 항상 따뜻합니다. 그래서 고생 멸망 후에 아까 이거 빙하기 없었다 했지? 중생대 죽고 난 뒤에 따뜻합니다. 이런 또 룰이 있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시간, 벌써 시간 다 돼버렸네. 자, 이제 너무 숙제.